안녕하세요. 오늘 좀 도발적인 주장에 담은 자료 하나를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뭐냐면 한국의 고대사가 사실은 의도적으로 축소되었다는 건데요. 이게 도대체 어떤 논리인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보죠. 자, 그럼 이 분석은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어떻게 한 대륙의 역사가 이 작은 반도 안에 갇히게 됐을까? 이 자료는요, 마치 추리소설처럼 그 과정을 하나하나 따라가고 있어요. 우리도 같이 한번 따라가 보죠.
이 자료가 내세우는 전제, 이게 정말 파격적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1000년에 달하는 역사가 그냥 뭐 실수나 해석 차이로 줄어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체계적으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축소됐다는 거죠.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상자 속의 역사. 그럼 이 자료는 도대체 역사가 어떻게 또 왜 이 상자 안에 갇히게 됐다고 말하는 걸까요? 그 방법이랑 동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이 모든 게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식민사학자들이 아주 치밀하게 설계한 거대한 논리적 함정의 결과물이었다는 거죠. 아니, 대체 그 함정이 뭐였을까요? 그럼 이제 그 함정의 실체를 한번 봐야겠죠. 그러니까 그들이 썼다는 구체적인 방법. 도대체 어떤 도구를 써서 이 어마어마한 작업을 해냈다고 이 자료는 주장하는 걸까요? 바로 실증사학입니다.
근데 이 자료의 주장은 이게 우리가 아는 그런 객관적인 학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과학이라는 아주 그럴듯한 이름을 내세워서 역사를 왜곡하기 위해 사용된 일종의 기술이었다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증거만 진짜라고 인정하면서 나머지는 다 잘라내버렸다는 거죠.
이 자료를 보면요, 이 논리적 함정이 딱 세 단계로 되어 있다고 설명해요. 1단계, 기록을 불신하게 만들고, 2단계, 지리를 옮겨버리고, 3단계, 증거를 통제한다. 지금부터 이 세 가지 단계를 하나씩 따라가 볼 텐데 이게 이 주장 전체의 핵심 뼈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원리, 선택적 불신. 제목 그대로예요. 믿지 않으면 없던 일이 된다. 아주 단순하죠? 근데 이게 엄청나게 강력한 겁니다. 일단 역사 기록 자체를 못 믿겠다고 선언하는 데서 모든 게 시작된다는 거죠.
이 주장의 시작점은 이 자료에 인용된 바로 이 한마디입니다. 삼국사기 초기 기록은 믿을 수 없다. 이 말을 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일본 식민사학의 핵심 인물인 츠다 소키치였다는 거예요. 이 선언 하나가 모든 불신의 씨앗이 됐다고 이 자료는 보고 있는 거죠.
이걸 보면 딱 감이 오죠? 기록에는 분명히 엄청나게 넓은 영토, 큰 인구, 심지어 천문 관측 기록까지 다 나와 있는데 이걸 그냥 에이, 옛날 사람들이 뻥 좀 쳤겠지 하거나 나중에 누가 지어낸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싹 무시해버린다는 겁니다.
자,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멀쩡히 글자로 남아있는 기록들이 그 과학이라는 이름표 하나 때문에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소설이나 신화처럼 취급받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첫 번째 단계에서 대륙의 역사를 증명할 가장 강력한 무기였던 문헌이 무력화되었다. 이게 이 자료의 주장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원리로 가보겠습니다. 기록을 믿지 못하게 만들었으면 그 다음은 뭘까요? 훨씬 더 대담하고 구체적인 작업에 들어갑니다. 바로 지도를 옮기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방법이 딱 나와요. 이 자료의 주장에 따르면 원래는 대륙에 있었던 지명들을 전부 한반도 안으로 끌고 왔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황하 근처에 있던 패수라는 강은 지금의 대동강이 되고 요동에 있던 평양은 지금 우리가 아는 그 평양이 되는 식으로요. 이렇게 되니까 대륙에서 벌어졌던 그 스케일 큰 역사들이 전부 이 한반도 안에서 일어난 작은 사건처럼 축소되어 버렸다는 거죠.
근데 이 주장을 뒷받침한 논리가 이 자료를 보면 정말 어이없을 정도로 단순했다고 해요. 뭐냐면, 어? 지금 한반도에 이 이름이 있네? 그럼 옛날에도 당연히 여기였겠지? 바로 이 논리 하나였다는 겁니다. 이걸로 대륙이라는 거대한 무대에서 펼쳐졌던 역사가 한반도라는 작은 연극 무대 위로 전부 옮겨져 버렸다는 거죠.
자, 기록도 못 믿게 만들었고 지도도 옮겼습니다. 그럼 마지막 단계는 뭘까요? 이 새로 만든 역사가 진짜처럼 보이게끔 아주 확실하게 쐐기를 박는 겁니다. 바로 증거 자체를 통제하는 거죠. 바로 여기서 세 번째 원리의 핵심, 아주 재밌는 대결 구도가 만들어집니다. 바로 글자 대 실물의 싸움이죠. 책에 쓰여 있는 기록은 자꾸 역사는 대륙에 있었다고 말하는데 아니다. 땅 파서 나온 이 유물을 봐라. 역사는 여기 반도에 있었다고 주장하는 결정적 증거로 유물을 내세웠다는 겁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그 증거 통제 방법이 아주 구체적이고 치밀했어요. 첫째, 당시 조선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고고학 조사를 자기들이 독점합니다. 그리고 둘째, 평양 같은 데서 중국 유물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것 봐라. 여기가 바로 중국 식민지 한사군이 있던 땅이라는 증거다 하면서 엄청나게 홍보를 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자신들 주장에 딱 맞는 유물을 일부러 묻어놓고는 나중에 발견했다고 쇼를 벌인 거 아니냐는 의혹까지 있었다고 이 자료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자료가 내리는 마지막 결론입니다. 이 모든 거대한 논리적 함정, 도대체 이걸 왜 만들었을까요? 그 진짜 동기가 뭐였을까요? 이 자료의 결론은 아주 단호합니다. 이건 절대 학문적인 실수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반대라는 거죠. 대륙의 그 방대한 기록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무력화시키려고 일부러 가장 과학적으로 포장된 실증사학이라는 도구를 꺼내든 거다. 한마디로 이건 치밀하게 계획된 식민 통치 전략이었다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전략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글로 쓰인 건 믿지 마라. 오직 눈에 보이는 유물만 믿어라. 이 자료는 바로 이 한마디가 천년의 역사를 순식간에 반도라는 작은 상자 안에 가둬버린 식민사관의 진짜 모습이었다고 아주 강하게 고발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한 자료가 제시하는 주장을 쭉 따라와 봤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에게 정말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지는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증거와 글로 남겨진 기록이 서로 다른 말을 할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통해 역사를 바라봐야 할까요? 이건 정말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